이번 시간 학습할 내용은 패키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이 패키지는 폴더 구조를 의미합니다. 어, 자, 자바 코드 써보면 아시겠지만 앞으로 굉장히 많은 클래스가 생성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희는 이 패키지라는 폴더 구조로 묶어서 비슷한 클래스들끼리 어, 관리하겠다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패키지는 어, 이제 다른 폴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package 안에 있는 클래스를 가져다 사용할 경우 어, import라는 선언으로 반드시 가져가, 가지고 와주셔야 돼요. 음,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저희 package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이클립스를 켜주세요. 자, 여기 안에 새로운 클래스 생성을 할게요. 자바 프로젝트 데이 공팔이라고 하겠습니다. 공팔 프로젝트. 자, 여러분이 패키지를 만드실 때는 이제 어, new 들어가 보시면 아래 아래에 패키지라는 게 보입니다. 자, 이걸로 어, 전부 소문자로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저는 fruits라고 해볼게요. 자, 뭔가 바구니가 하나 만들어졌죠? 그리고 이제 이 안에다가 클래스를 생성하는 겁니다. Fruits 패키지니까 저희가 과일 클래스를 만들어 보죠. 오렌지 클래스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애플 이렇게 클래스를 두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만들고 보니까 가장 위에 뭐가 선언되죠? package fruit이라고 경로가 선언되죠. 자, 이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위쪽에 어, 선언돼야 돼요. 근데 이거는 사실 우리, 저희 만들 때 자동으로 어, 붙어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이 신경은 쓰지 않아도 되겠지만 나중에 이 클래스를 옮기다 보면 이게 자동으로 변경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어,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패키지라는 걸 선언하셔가지고 그 경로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음, 그러면 다른 패키지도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src 폴더를 우클릭하시고 package 선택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 package 안에 또 다른 폴더 구조로 여러분이 소분류하고 싶다. 그럴 때는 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뭐 hello 점 에이비씨라는 패키지를 생성하겠습니다. 자, 이 점은 소분류를 의미해요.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는 에이비씨라는 클래스를 이렇게 생성을 해볼게요. 이런 구조가 만들어졌네요. 자, 마찬가지로 hello 에이비씨도 이렇게 위에 어, 경로가 선언되는 거 보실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클래스를 저희가 사용할 겁니다. 자, 그래서 사용할 package 클래스를 담을 패키지도 하나 만들죠. 바로 import ex라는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import example이라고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저희가 다른 클래스들을 한번 사용할 거예요. 먼저 애플 클래스를 사용해 볼게요. 그러면 저희 애플 객체를 생성할 수 있겠죠. 애플 A는 new apple. 자, 그런데 빨간 줄이 뜨게 돼요. 네, 당연한 거예요. 어, 이 패키지는 폴더 구조라 그랬죠? 다른 폴더에 있기 때문에 어, 현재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저희가 package 아래 그리고 클래스 윗부분 바로 이 위치에다가 여러분이 import라는 선언을 통해서 어, 애플이란 전체 경로를 적고 바로 애플이라는 클래스를 갖고 오겠다, 이렇게 선언을 해주셔야 돼요. 어렵지 않죠? 전체 경로를 적습니다. 어, 어, 적어만 놓을까요? 다른 패키지에 있는 클래스를 사용할 때 import 선언을 통해 전체 경로를 적어줍니다. 자, 오렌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제 갖고 오실 때, 아, 자, 이렇게 먼저 적죠. 오렌지 O는 new orange. 자, 마찬가지로 import 돼야 됩니다. 이렇게 오렌지. 그래야 저희가 이 클래스를 지금 사용할 수 있어요. 음, 자, 그럼 만약에 이 fruits package 안에 많은 클래스가 있으면 어, 하나씩 다 가지고 오셔야겠죠. 그래서 어, 특별하게 사용할 클래스가 많은 경우에는 어, fruits 뒤에 asterisk라는 표현을 써서 전부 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package 안에 있는 모든 클래스를 다 import 해오겠다, 이렇게 선언하셔도 됩니다. 어, 클래스가 많을 때 굉장히 유용하겠죠.
어, 이번에는 어, hello abc package 안에 있는 우리 abc 클래스를 가져와 봅시다. abc라고 적고 컨트롤 스페이스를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에이비씨라는 클래스가 이렇게 뜰 거예요. 그쵸? 자, 엔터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그 package 경로를 포함한 클래스를 한 번에 가지고 와줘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직접 이렇게 적으시는 것도 좋지만 이 자바에 있는 advice 기능을 어, 써서 갖고 오면 더 편리하겠죠? 자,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는 이렇게 갖고 오셔도 돼요. 어, 만약에 import 선언이 없으면 빨간 줄이 날 건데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첫 번째 요걸 import 해드릴까요? 이렇게 말해, 어, 보여주죠. 자, 이렇게 클릭해서도 어, 가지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어, 그럼 이제 저희는 스캐너의 비밀을 풀 수가 있어요. 스캐너는 저희가 이렇게 생성을 했었죠. 근데 당연히 이 스캐너 클래스는 다른 패키지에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기능 클래스를 사용하실 때 반드시 어떤 import 선언을 해주고 이렇게 갖고 오셔서 네, 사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럼 이 스캐너 클래스 실제 어디 있을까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JRE 시스템 라이브러리라는 곳이 있죠. 여기 들어가 보시면 어, jar 파일이라는 압축 파일이 보여요. 여기 알티 점 jar라는 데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많은 패키지가 실제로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쯤 보시면 java util이라는 패키지가 하나 있죠. 음, 어디 있지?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안에 실제로 중간쯤 보시면 이렇게 스캐너라는 클래스가 실제 존재합니다. 그쵸? 어, 자, 당연히 스캐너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많이 선언되어 있는 이제 클래스들을 저희가 필요에 따라서 갖고 오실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음, 앞으로 저희 이 클래스를 생성하는데 비슷한 클래스들끼리 묶어서 사용할 테니까 어, 여러분 import 선언 그리고 package 선언에 대해서 어, 잘 이해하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